아인이 좋겠다.
아인아, 이거 고모한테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 고모 사랑해요. 고모 사랑해요. <laughs> 아인이 뜯어봐. 아인이가 뜯어봐. 뭘까? 아인이 생일 선물.
엄마가 도와줄까?
우와.
아니, 뭘까? 아니, 도와줄까? 우와. 우와, 우와. 어? 아인아, 누구야?
우와. 우와. 우리 아인이
얘 누구야?
콩순이네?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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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리 아인이 좋겠다. 우와, 콩순이 편의점.
아인아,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리 아인이 좋겠다. 우와, 이건 또, 이건 뭐야?
아니, 이거 뜯어봐.
우와, 우리 아인이 좋겠다. 우와. 뭐야?
아인아, 얘는 또 뭐야?
또 장난감이야?
어.
그건 뭐야? 우와, 우리 아인이.
고모 고맙습니다.
아이.
사랑해요.
아이고.
아인아, 사회생활 잘한다.
아, 아이고. 사회생활 잘하네.
아빠보다 잘하네.
아빠보다 잘해. 우와, 아인아, 또 장난감이네. 아인아, 이거 뭐야?
어머! 아인이 좋아하는 거다.
우와.
아인이 좋아하는 건데, 이거? 아인이 화장하는 건데?
우와. 우와.
뜯자.
고모 고맙습니다.
아,
아인아.
고모 고맙습니다.
아이고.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인이 좋겠네.
우와, 화장품.
우와, 고모가.
하트.
우와, 좋겠다.
하트. 엄마 해보세요.
우와. 아, 재밌게 갖고 놀아. 어.